신차 출고 1년 주유비 정산해봤어요. 모델은 현대소나타 디엣지 익스클루시브 1.6 터보 가솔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소나타 디엣지 저기 차 출고한 지가 지금 1년 됐어요. 2023년 10월 29일 10월 29일 날 출고를 했는데 오늘 2024년 10월 29일 딱 1년째 되는 날 제가 휘발유를 얼마나 주입을 했는지 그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영수증을 다 모아놨어요. 이 영수증을 가지고 제가 1년 동안 주유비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요. 보면 6만원짜리가 4번 넣었어요. 7만원짜리가 19번, 19번, 그 다음에 8만원 주유한 것이 2번 넣었고요. 또 4만원짜리 제가 2번 넣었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토탈 계산해 보니까 181만원 주유비가 들어갔어요. 1년 주유비 181만원.
그럼 차량으로 이동해서 1년 동안 몇 킬로를 운행했는지 계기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총 운행거리 12,415km, 키로당 약 145.8원입니다. 차량 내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해요. 기어 위치가 바뀌니까 이 부분이 넓어서 쓰기 좋아요. 뒷좌석도 넓게 빠졌어요. 사람들이 뒷좌석에 타도 전혀 좁다는 생각이 안 든대요. 그리고 시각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내비게이션 화면이 커서 보기 편해요. 그리고 핸들 잡는 느낌도 손에 착착 감기는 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. 머리 위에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
익스클루시브 모델을 택했는데 전혀 불편한 게 없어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선루프 같은 건 저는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. 자동기어 8단이라서 그런지 고속도로에서 앞지르기 할 때 순간 출력, 속도가 진짜 잘 붙어요. 너무 그게 마음에 들어요. 뒤에서 쫙 밀어주는 느낌, 그 느낌이 와닿더라고요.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의자가 뒤로 좀 푹 빠져서 조금 깊어요. 남자분들은 괜찮겠고요. 덩치가 좀 작은 여자분들은 뒤에 등받이를 하나 대면은 좋겠더라고요. 시동을 오프 시켜봅니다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10월의 마지막 밤을 음악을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어요.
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.